팀원이 된 사람들끼리 작전을 좀 짜야지.
그렇지,
어, 어, 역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어, 역시 팀플.
그리고 아시겠지만 이거 물 쏟을 것 같으면 자기 얼굴에 좀. 예? 예?
이거를 쩔쩔 끓는 물로 하니까.
어.
독박머리 국밥, 독박머리 국밥.
이거는 그냥 오 번이 날 거야.
오 번이 날 것 같은데.
오 번이다, 오 번이야.
절대 안 올 것 같아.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팀플이고 뭐고 오 번이다.
오 번이야. 가위바위보 중요하네.
일단 가위바위보, 이 가위바위보가 중요해. 가위바위보가.
안 내면 독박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와.
가위바위보.
오케이! 안 돼.
새해부터 아주 기분이 좋구나. 새해부터 아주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안 내면 독박 가위바위보. 와! 우주의 기운이 여기로 몰리고 있다.
아이씨, 홈그라운드.
나는 오 번, 오 번, 오 번.
죄송합니다. 제가 사 번으로 가겠습니다.
난 삼 번 해야죠 뭐.
삼 번 해야죠.
저는 일 번 하겠습니다. 일 번 하겠습니다.
아, 일 번은 오히려 괜찮네.
일 번이 괜찮아. 일 번은 한 번만 주기만 하면 돼.
아, 이, 이 번이 최악이구나.
어, 이 번이 최악이야.
일 번 하겠습니다.
이 번이 제일 지금 힘들어.
어. 어.
야, 사서고생이네. 프로그램 제목 바꿔라. 사서고생으로. 아,
자, 홍인규 씨 스타트입니다.
어.
간격 비슷하게.
자, 됐으면 시작할게. 됐어?
잠깐만요.
자, 됐으면 시작할게. 됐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 아직 잡으세요.
됐어? 자, 시작합니다. 출발!
자, 네가 틀어야 돼. 네가 틀어야 돼. 네가 틀어야 돼.
내가 어떻게 틀어? 형이 틀어.
아이씨. 야, 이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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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와, 대일 오빠 큰일 났다.
꽉 잡았어?
아, 잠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힘줘, 힘줘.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아니야, 아니야.
형 잡았냐고. 발가락 꽉 잡으라고. 잡았어?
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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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봐.
난 내가 할게.
야! 야! 야, 네가 와야 돼, 네가 와야 돼.
아, 나 그래서 와.
아, 야!
잠깐만, 좀만 더 와줘. 아, 나 바가로 쥐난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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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아!
예, 꼬부리는데 나 이거. 와!
아!
야, 됐어?
잠깐만, 형, 잠깐만, 잠깐만요.
야, 오줌 쌌다. 오줌 쌌다. 오줌 쌌다.
저, 저기 지우 구경하는 거.
옷에 다 흘렸다.
이, 힘줘야 돼, 힘줘야 돼.
됐어, 됐어.
됐어? 자, 십, 구.
놓지 마. 어. 잠깐만, 아직 놓지 마.
어.
살짝씩 놔.
이거 가벼워져가지고 이제 쉽, 쉽잖아.
살짝씩 놨어? 놨어?
나봐, 나봐.
놨어. 가, 가, 일 번 가.
나봐, 나봐, 나봐.
자, 다음 누구야, 다음.
어, 어, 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야. 됐어, 됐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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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우, 물 없는 대로 좀 눕지.
다시.
아, 여기 다시, 아우.
구.
이거.
야.
아, 비타민 K.
됐다, 됐다. 어, 됐지, 됐지.
됐다, 됐다.
칠, 육, 오,
이제 안, 안 되겠는데?
야! 야, 아우, 너무 젖은 데다.
사, 이.
터치했어, 터치했어.